오늘은 화요일이고 저번에 일상 브이로그 찍었을 때는 수요일이었는데 이번에 화요일 일상 브이로그 한번 찍어볼게요. 화요일 아침에는 별로 할 게 없어요. 할 게 없어서 그냥 아침. 아, 뭐해? 화요일은 가는 학원이 축구학원밖에 없어서 거의 하루 종일 집에 있다가 가는 거거든요. 걸렸어요. 여러분, 밥이 다 됐습니다. 아침밥. 오늘 밥은 이거예요. 잘 먹겠습니다. 맛있다. 아유, 배불러. 잘 먹었습니다. 지금 저희가 준비를 다 하고 카페 가서 수학하려고요. 가자, 그럼.
나 좀 잘하는데?
나가자. 제가 카페를 가서 수학을 하려고요. 따나. 여러분, 카페 가서 만나요. 안녕. 아따.
저 아래서 주는 거.
일단 선생님이 주는 일단 자리부터 잡을게요. 선생님, 저 자리 잡고 있을게요. 일단 자리부터 잡자. 어, 힘들다. 진짜.
아이고, 책이 난리가 났네.
마카롱도. 그럼 이제 수학을 해볼게요.
좀, 이거 좀 81. 어디 보자.
선아, 우리 지금 어디 왔어?
어디 왔게?
설명해줘.
우리는 지금 점심을 먹으려고 플러스 파리 떡볶이가 있는 데 왔습니다.
무거워. 알겠어. 원래 플러스 파리 오려고 했는데 갑자기 급하게 문을 닫아가지고 딴 데 가서 먹으려고. 돈가스 집에 왔어요. 저희 다 먹어서 집에 가려고요. 그럼 여러분들 바이.